안녕하세요. 그린밭입니다. 아, 명칭을 그린밭으로 바꿨습니다. 이 주 만에 밭에 왔습니다. 마늘밭입니다. 아, 마늘이 이 주 전보다 훨씬 크게 잘 자랐습니다. 아, 이 주 전에 아, 멀칭한 곳 위로 유박거름을 좀 뿌려주고 갔는데 거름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아주 그냥 마늘이 튼실하게 작년보다는 좀 훨씬 좋게 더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. 야, 마늘대가 작년보다는 훨씬 굵은 게 아, 아주 그냥 좋을 것으로 좀 예상을 해봅니다. 부추밭입니다. 부추를 어, 작년 자리에서 옮겨 심기를 한 밭입니다. 아, 이제 부추들이 이렇게 좀 작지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부추는 워낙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아, 뿌리만 좀 살아 있어도 계속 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. 옆에 비닐 멀칭한 것은 감자밭인데 아, 이 주 전에 감자를 심었습니다. 감자가 싹이 올라오려면 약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. 아직은 어, 싹이 올라올 조짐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. 한 사월 말이나 오월 초 정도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월 중순인데 진눈깨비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대파하고 상추를 심으려고 하는데 아, 지금 너무 많이 진눈깨비가 내려서 좀 작업을 잠시 중지하고 좀 쉬고 있습니다. 요거 좀 지나간 다음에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 사월 중순에 이렇게 또 진눈깨비가 내리는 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사월 중순에 진눈깨비 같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야, 이 밭일하기 참 힘드네요. 모처럼 날짜 받아서 왔는데 이게 지금 장난 아니게 지금 진눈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쪽파밭입니다. 쪽파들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, 지난번은 두 번에 걸쳐서 어, 수확을 했는데도 아주 잘 올라오고 있는 게 아주 튼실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역시 시원하니까 쪽파들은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
오늘 대파 두 판 심었습니다. 아, 오늘 비가 오고 그래서 아주 심는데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. 대파는 어, 북을 줘서 흰 부분을 좀 많이 만들기 위해서 멀칭을 하지 않고 심었습니다. 아, 풀과의 전쟁을 해야 되긴 하지만은 아, 대파를 좀 더 튼실하게 키워보려고 어, 멀칭하지 않고 어, 그대로 심었습니다. 앞으로 북주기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쌈 채소류 두 고랑 심었습니다. 꽃상치, 청상치, 쑥갓, 로메인 상추, 양배추, 비트, 청경채 등을 심었습니다. 아, 이 상추는 최대한 좀 일찍 심어야 되는데 상추도 살짝 늦은 감이 있습니다. 그래도 사월 중순까지 심으려고 아주 오늘 아주 힘들게 작업을 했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다가 진눈깨비가 오다가 눈이 오다가 아주 올 거는 다 왔습니다. 바람도 아주 엄청 세게 불었고요. 아, 지금도 또 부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아, 심은 대파와 쌈 채소류들이 잘 살기를 좀 바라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